안 굴러. 그럼 여기서 굴려 올려 보낼 거잖아. 그럼 내가 떨어뜨리는 지점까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한 요 정도 공간이란 말이야. 나머지는 이제 오는 속도에서 굴러갈 거 아니야, 그치?
네.
느낌이. 그러면 내가 목표는 저 거리가 아니라 떨어지는 데까지의 거리야.
저기 떨어지는,
어디까지 떨어뜨릴 건가의 거리. 근데 내가 만약에 이걸 갖다 피칭을 잡으면 더 적게 떨어뜨려야 되고, 샌드를 잡으면 더 많이 떨어뜨려야 되고, 안 굴러니까. 그러면 내가 여기서 어프로치를 할 때 목표 설정을 했으면 중요한 거는 이 떨어지는 각도가 나와야 돼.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 수는 없잖아. 그렇지? 올라가서 내려가는 각도가 나와야 채가 떨어져야 공이 뜰 거 아니야. 느낌이. 그러면 요 목표를 보면은 어드레스 하면 분명히 핸드 퍼스트의 모양이 되어 있을 거란 말이야. 요 모양을 유지하고 여기서 이렇게 앞질러 가는 스윙이 나오면 안 돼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손이 유지돼야 돼. 여기가. 손목도 유지되고. 그럼 올라가면 손이 먼저 도착하고 공을 지나서 헤드가 이렇게 맞는 거야. 그래서 샤프트가 기울어져 있잖아 지금. 근데 칠 때 보면 거진다가 이렇게 돼 있어. 그래서 맞을 때 이렇게 돼 있어. 전부 다. 이 유지되고 여기서 이렇게 맞은 상태를 유지하고 그대로 목표로 내가 헤드를 보내주는 거야. 내 몸이 돌아서. 그럼 내가 한번 쳐보란 말이야. 바닥을 요 바운스로 딱 유지되고 갈 수 있는지, 아니면 이렇게 풀렸는지. 풀리는 샷을 하면 절대 안 돼. 자, 그럼 이 상태에서 저기 집어넣는 게 아니라 저 근방까지 보내는 작업이니까 그대로 올라가면 손모양 그대로 유지해서 그대로 쳐주는 거야. 그러면 나머지가 이렇게 가.
와, 와우.
그치? 백스윙에서 또 이렇게 떨어뜨리면 공이 붕 떠서 훅 떨어지잖아, 지금. 그치? 자체가. 근데 이걸 갖다가 뻣뻣하게 뭔가를 이렇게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떨어뜨리는 쪽으로 스윙을 하는 거야. 팔을 유하게 해서. 자, 올라갔으면 채가 밑에 바운스 요 부분이 헤드로 맞추려고 그러지 말고 툭 떨어지면 어떻게 돼? 내 몸이.
돌아.
자연스럽게 왼쪽으로 보잖아. 떨어지는 거 보고 여기를 보잖아. 그치? 이런 느낌이 돼요, 공이. 빵, 그렇죠. 다시 한번 천천히. 하나, 둘, 팔 모아서 딱. 또 이게 목표로 이렇게 밀면 안 돼. 떨어지면 바로 돌아야지. 하나, 둘, 빵. 그렇지. 그리고 스탠스도 목표로 열려 있어야 돼. 목표로. 그렇지, 오케이. 자, 쳐볼까요? 자, 55m야. 스탠스 약간 더 넓게, 더 넓게. 그렇지. 그렇지. 이렇게 잘 떨어졌어요. 자, 밑에 바운스로 땅을 맞히는 느낌으로. 하나, 둘, 땅. 다시 한번 백스윙할 때 좀 더 이 팔이 더 이거 대신 백스윙 하나, 둘 했을 때 이 공간이 벌어지면 안 돼. 이 밑으로 봐서 이게 딱 이렇게 모아줘. 팔꿈치가 밑으로 보는 느낌. 이런 느낌. 그렇지. 그래야 떨어뜨리기가 편해. 다시 한번. 하나, 둘, 땅. 그렇지. 오케이. 그대로.
땅. 아, 지금 타이밍 늦었어. 쳐야 될 타이밍에. 하나, 둘, 딱, 그렇지, 오케이. 자, 다시 한번. 천천히. 하나, 둘, 다 돌아왔다. 그렇지. 딱, 이렇게 다 돌아. 그렇지. 오케이, 다시 한번. 하나, 둘, 탁 돌아서 다 돌아서. 떨어지지 마, 자꾸 앞으로. 이런 느낌으로. 자, 그렇게 칠 거야. 땅. 오, 잘했어. 나이스.
아, 나이스.
40m 칠 때 얼만큼이야, 백스윙? 한번 해봐, 백스윙 얼만큼 하는 거야. 백스윙 얼만큼 가? 스톱. 거기가 다 똑같네. 40이나 50이나 60이나.
<laughs> 그래가지고 거리가 안 돼.
다 봐봐, 다 봐봐요. 자, 우리가, 여기가 6시야. 그렇죠? 자, 저거 잠깐만요. 여기가 7시야. 여기가 8시야. 여기가 9시야. 여기가 10시야. 그러면 시계는, 시간은 다 구별되어 있지, 크기가. 그렇죠? 그럼 내가 여기서 50을 치나, 30을 치나, <laughs> 20을 치나, 그러니까 다 똑같이 가면 어떡해. 그렇죠?
이 생각은 기준이 있는데,
그냥 반스윙을 기준으로 잡아, 반스윙.
고정을
내가 반스윙에서 몇이 가나. 반스윙은 뭐야? 9시잖아. 그럼 9시, 왼팔이 9시 있을 때에는 하늘을 본단 말이야. 그러면 L자가 된다고. 그 반스윙에서 공을 땅 치고 여기가 반이야. 그럼 나는 몇 시간이야? 제가 볼 때는 반스윙에서 반 가니까 한 40 가요. 느낌이. 그러면 그걸 기준으로 반스윙보다 크면은 40 이상, 반스윙보다 작으면 40 이하. 기준점은 있어야죠, 어느 정도. 반스윙, 땅. 자, 반스윙 안에 그리는 게 아니라, 다시 한번 하나, 둘, 스톱. 그렇지. 여기까지가 니은자잖아. 니은자 아니에요, 여기요?
예.
그렇죠? 공이 떨어졌어. 여기도 딱 가봤을 때 니은자잖아. 그렇죠? 이렇게 니은자. 여기까지만. 하나, 둘, 니은자, 땅, 스톱. 그렇지. 자, 그대로. 땅, 스톱. 잡고 있어요. 그렇지. 그렇죠?